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솔로몬의 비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오늘 또 그 귀신의 왕 바알세불하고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어제 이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솔로몬이 또 물어봐요. 귀신의 왕 바알세불아, 내가 무슨 일을 하느냐 그랬더니 오늘은 또 귀신이 왕 바알세불이 나는이라고 않고 제가라고 존댓말로 높임법이 있는가 봐요. 그 히브리어에도 제가 하나님의 종과 성직자와 신실한 자들을, 하나님이 종이라는 것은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을 말하겠죠. 제사장들, 레위인, 성직자와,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성직자가 되려면 뭐 신학교나 뭐 또 기도원이나 뭐 성경을 공부해야 되고 선교사나 막 되잖아요. 그같이 그 시대에도 성직자가 있었는가 봐요. 하나님이 종이 있고 성직자가 따로 있었는가 봐요. 그리고 신실한 자들, 신실한 자들은 그냥 자기가 나름대로 하나님을 열심히 순수한 마음으로 믿는 사람들 있잖아요. 신실한 자들. 그 세 가지 종류가 나와요. 하나님의 종과 성직자와 신실한 자들의 사악한 죄와 이단과 불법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면서 그들이 저에게 순종하고, 그냥 바알세불에게 순종하고 저는 그들을 파멸시킵니다. 그러니까 사악한 죄가 뭐냐면 보통 십계명을 어기는 것을 말하겠죠. 그리고 이단과 다른 종교를 말하는 거고, 하나님의 생각과 다른 그런 종교를 말하겠죠. 또 다른 생각. 이 또 하나님의 이단이라는 것은 하나님 성경하고 비슷한데 근본적으로 하나님 뜻하고 반대되게 가는 거, 그걸 이단이라고 하는 거죠. 불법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면서, 불법은 거기에 추구하는 것은 돈하고 개인적인 이익이 많이 됐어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거죠. 돈하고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또 이제 또 개인적인 또 이유가 있겠죠. 누구 부탁이라던가 불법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면서, 욕망이라는 것은 보통 무슨 음식에 대한 욕망이 있을 수 있고 재물에 대한 욕망이 있고 또 이성 성적인 욕망에 대한 그 욕망을 부추기면서 그 욕망을 그들이 저에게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인간이 순종해야 하는데 바알세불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조금 예수님 같이 딱 좀 검소하게 살아야 돼요. 그런 욕심이 있으면, 사심이 들어가면 바알세불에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그들은 바알세불 저에게 순종하고 저는 그들을 파멸시킵니다. 근데 순종한데 또 파멸시켜서 다 죽여버려요. 영혼은 당연히 하늘나라 못 가게 지옥으로 가게 하고, 육체적으로 파멸시키는, 경제적으로도 파멸시키고 건강적으로 파멸시키고. 근데 귀신에게 바알세불 귀신왕에게 순종하는데 또 바알세불은 그들을 죽이는 거예요. 파멸시키는 거예요.
오늘은 또 이거 반복해서 복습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솔로몬하고 바알세불 귀신의 왕 그 대화인데 말이 상당히 어려워요. 하나님이 종이라는 것이 나와. 하나님의 종과 하나님이 인정한 하나님 종이라는 게 있잖아요. 종, 선지자나 예언자들도 되게 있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성직자. 성직자라 것은 자기가 이제 운명으로 성직자가 된 사람이 있지만 그래도 자기가 노력을 이제 지원을 해서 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게 있지. 성직자와 신실한 자들, 신실한 자들. 이 사람들을 사악한 죄와 이단과 불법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면서 그들이 저에게 순종하고 바알세불에게 순종하고 저는 그들을 파멸시킵니다. 순종한데 또 파멸시켜버려요. 육체적으로 파멸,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파멸, 영혼적으로 진짜 하늘나라 못 가 지옥에 가게 만들고. 사악한 죄와, 사악한 죄는 보통 일반적으로 십계명을 어기는 거고 입에 담기조차 어려운 그 사악한 죄를 짓는 거예요. 짓게 만드는 거예요. 또 이단과 하나님을 믿어도 잘못되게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는데 사랑을 실천하지 않고 엉뚱하게 해석을 하고 또 불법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면서 무슨 성적인 욕망이라든가 재물의 욕망이라던가 음식에 대한 욕망, 불법에 대한 돈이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옛날에 예수님이 성전에 무슨 갔을 때 그 육체적인 욕망을 위해서 경제 욕망을 위해서 성전에서 막 비둘기도 팔고 소도 팔고 막 그랬잖아요. 양도 팔고 그런 걸 때 예수님이 다 엎어버린 것 같이 그 욕망에 대한 그게 불법이거든요. 성전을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인데 그렇게 만들어버렸잖아요. 그거 같이 불법에 대한 욕망을 부추기면서 그들이 저에게 순종하고 그냥 귀신왕에게 순종하고 저는 그들을 또 파멸시킵니다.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솔로몬의 비서에 대해 공부를 해봤는데 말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종들과 성직자와 신실한 자들 이렇게 구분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종들과 성직자들과 신실한 종. 하나님의 종들이란 것은 선지자나 예언자를 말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그 다음에 성직자라는 것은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학교 같은 거 다녀가지고 성직자 같고, 또 신실한 자들 나름대로 하나님 마음 말씀을 듣고 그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믿는 사람들을 파멸시키려고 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귀신왕 바알세불을 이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하면 하바라반잔 단마레비 카라바 사라바 칼라라반잔 단마라바 사바라반잔 단마라비. 자기 자신은 항상 하나님 말씀 앞에 새롭게 하고 또 새롭게 하고 새롭게 하고 고칠 건 고쳐야지 귀신왕 바알세불 유혹이나 능력에서 이길 수 있지. 또 그렇게 그냥 자기가 가만히 있으면 이길 수가 없다고 나오네요. 언니. 하바라반잔단 마라바 카라비 사라바 사라바 카산단 마리비리비 사라바 라라반잔단 마라바 하바라반잔단 마리비리비 라라바 칼라라반잔단 마라바. 자기 자신이 수준을 알아야지 그 고칠 수가 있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 상태를 모르면 치료를 할 수가 없다고, 업그레이드가 할 수 없다고 그런 예언이 터지네요. 라바라반잔단 마라바 카라바 산단 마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